전자담배의 장점. 지금도 필 수 있다. <laughs>
시청자들은 알아요? 그 전담배 피는 거?
저 꼴초로 알고 있어요. 여기 맛나 보이는 만두 있거든요.
벌써 벌써 만두부터 드셨다고?
한 명이 쫓기고 있네.
벌써 쫓기고 있어요? 아, 아, 아 어서 오세요. 아, 돌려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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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라고! 돌리라고!
<laughs> 음, 잘 구했네.
살렸네, 살렸네. 나도 만두 하나 먹어야겠다. 뭐야, 뭐야, 뭐야. 아, 저 친구 그, 그건, 그거네.
마우스가 고장났나.
그, 바닥에다 삼각형 그리는 친구네.
그죠, 그죠. 이거 살인마가 좀 아는 사람 같은데요?
갈고리 걸리는 애 없나?
<laughs>
그래야 생존자들 보이는데, 이거.
할머니가 쫓아오고 있어요. 저 무서워요. 저 지릴 것 같아요.
어, 어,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laughs> 또 따라왔어요.
오지, 오지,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이 친구 또 셌어. 아, 친구야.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laughs>
Two hours later.
아, 피했다.
아, 왜 나한테 오는데 토스했는데.
아, 나이스.
태그가 약간 학습 능력이 없나 봐요.
어, 쫓겨, 쫓긴다.
<laughs> 내가 고수라는 거 알았을 것 같은데.
어, 나 안 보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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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스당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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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돌아가요, 또 돌아가요. <laughs>
아, 왜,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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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왜, 왜 나.
아, 길 막하지 마, 길 막하지 마. 아, 아니, 아.
<laughs> 잼. 주변에 사람 있어요?
둘 다 멀어요.
한 번 더 해봐요.
한 번 더 하라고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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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말도 안 돼, 쌍!
이게, 이, 이게 말이 돼!
와, 뭐야, 이게.
이게 말이 돼! 아,
이게 말이야, 방구야.
이게 말이 돼!
아이고, 이거 내가 쫓기고 있는 거 알 텐데. 거미다리 흔들고 있으면 쫓기는 건데. 뭐야? 왜 따라오는데.
<laughs>
못 보고, 못 보고 지나갈 뻔했네. <laughs>
카르마 덧구다.
아, 돈가스 친구인가?
네, 돈가스 친구. 발전기 돌리고 있어요?
아니요, 지금 어그로, 어그로 중.
얍. 침착하시네 이제.
아, 이제 신음소리 안 내죠.
내 줄 알았는데.
끝났, 끝, 끝났죠 이제.
<laughs> 그러면 내가 도와줘야겠구만.
가서, 아, 적당히 좀 쫓아와 새끼야. 적당히. 됐다. 됐다. 됐다.
Hi.
됐다. 아, 어, 드디어 벗어났다.
<laughs>
어, 어, 아, 좆됐다.
아이고. 가시겠네 이제.
아, 아, 덫을 여기, 여기서. 괜찮아. 나, 나에겐, 나에겐 견자단이,
그리고 없었다고 한다.
나에겐 견자단이. 그렇지!
와, 이씨 미친.
그렇지!
말이야 방구야.
그렇지.
어벤져. 치료하자 우리끼리. 혼자만 한다고? 에바 때반데? 오케이, 죽였어. 오, 뭐지? 제가 안내할게요. 이쪽 말고 문 딴 데 알아요. 엄청 신났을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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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드름을 터뜨려?
<laughs> 어딨니?
<laughs> 어우, 못됐어. 죽어라. 길막? 아, <laughs> 아, 내가 맞았어.
<laughs>
잡았는데?
아.